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에 관해 걱정이 많으시죠? 저도 하루에 한두 통씩은 메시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사태 이전부터 쿠팡을 사칭한 사기 문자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게 단순히 귀찮은 스팸 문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큰 금전 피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 오십 대 이상 시니어 분들이 이런 사기에 많이 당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만드는 가짜 문자가 진짜 쿠팡 문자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저희 어머니도 얼마 전에 야, 이거 쿠팡에서 온 거 맞지? 하시면서 보여주신 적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 완전 사기 문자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이나 여러분 가족들이 이런 문자 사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부터 시작해서 사기 문자 구별법, 만약에 링크를 눌렀을 때 대처 방법, 그리고 신고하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실제로 일어난 사례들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하거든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 대 김모 씨 어르신 이야기예요. 어느 날 문자 한 통이 왔는데 쿠팡 배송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확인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쿠팡에서 주문한 물건이 있으셨대요. 택배가 좀 늦는다고 생각하시고 별 의심 없이 링크를 눌렀죠. 그랬더니 쿠팡이랑 똑같이 생긴 페이지가 뜨더래요. 거기서 배송 확인을 위해 로그인해주세요 라고 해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셨대요. 그리고 보안 인증을 위해 카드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라고 해서 카드 번호까지 입력하셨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삼 일 뒤에 은행에서 문자가 왔대요. 본인 카드로 이백만 원이 넘는 물건들이 구매됐다고요. 김 씨는 그제야 사기를 당했다는 걸 알았지만 이미 늦었죠. 물론 나중에 은행이랑 경찰에 신고해서 일부는 환불받으셨다고 하는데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대요. 두 번째 사례를 볼게요. 부산에 사시는 오십 대 이모 씨 경우입니다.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왔는데 쿠팡 배송 미수령 건으로 환불 처리됩니다. 환불 받으시려면 계좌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또 묘하게 믿음이 가더래요. 왜냐하면 진짜 쿠팡 로고도 있고 문장도 그럴듯하게 써져 있었거든요. 이 씨는 아, 내가 주문한 게 취소됐나 보네. 환불 받아야지 하시면서 링크를 눌렀어요. 거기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계좌번호, 그리고 인증번호까지 입력하셨대요. 그날 저녁 통장을 확인해 보니까 백오십만 원이 빠져나가 있더래요. 여러분, 이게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 분들 모두 설마 내가 당하겠어? 라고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똑똑하니까, 나는 조심하니까 안 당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기꾼들은 정말 교묘하게 만들어요.
진짜랑 거의 구별이 안 될 정도로요. 세 번째 사례는 좀 더 충격적입니다. 대구의 칠십 대 박모 씨는 쿠팡 고객센터입니다. 고객님 명의로 부정사용이 의심되는 카드가 발급됐습니다라는 전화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걸 막으려면 금융감독원에 신고해야 한다면서 금융감독원이라는 곳으로 전화를 연결해줬대요. 물론 그 금융감독원도 가짜였죠. 거기서 계좌 보호를 위해 돈을 안전계좌로 옮겨야 한다고 했고, 박 씨는 그 말을 믿고 본인 계좌에 있던 돈 전부 무려 팔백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이건 문자 사기가 아니라 보이스피싱이긴 한데 출발점은 쿠팡 사칭 문자였어요. 이런 사례들이 정말 수없이 많아요. 제가 아는 분 중에도 두세 분이 비슷한 피해를 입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기 문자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사기꾼들이 쓰는 패턴이 있어요. 이걸 알면 훨씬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긴급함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오늘까지 처리하지 않으면 피해를 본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을 조급하게 만들어요. 왜 그럴까요? 조급하면 생각할 시간이 없으니까 실수하기 쉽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긴급 쿠팡 배송 오류로 상품 반송 예정. 이십사 시간 내 미확인 시 자동 취소됩니다라는 문자가 온다면 이거 보면 불안해지시죠? 어? 내가 주문한 게 취소된다고? 빨리 확인해야지 하면서 링크를 누르게 돼요. 바로 이게 사기꾼들의 노림수예요. 진짜 쿠팡은 이렇게 긴급하게 위협적으로 문자를 보내지 않아요. 확인하세요, 처리하세요 정도의 안내만 하지 지금 안 하면 큰일 난다는 식으로 협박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특징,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쿠팡이나 은행은 절대로, 절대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비밀번호, 카드번호, 계좌번호, 주민등록번호를 물어보지 않아요. 백 퍼센트요. 그런데 사기 문자는 어떻게 나오냐면 본인 확인을 위해 카드 뒷면 세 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환불을 위해 계좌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거 보면 아, 본인 확인이구나. 환불 받으려면 해야 되는구나 싶어서 입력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정상적인 회사는 이런 정보를 문자로 물어보지 않습니다. 만약에 정말 본인 확인이 필요하면 고객센터로 전화하라고 안내하거나 공식 앱에서 처리하라고 안내해요. 세 번째, 이상한 링크가 포함되어 있어요. 진짜 쿠팡 링크는 보통 쿠팡닷컴으로 시작하는데 사기 문자는 전혀 다른 주소를 써요. 예를 들면 이 주소들과 같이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만들어 놓죠. 또 어떤 경우는 아예 짧은 유알엘 서비스를 이용해서 bit 점 ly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진짜 주소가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네 번째, 맞춤법이나 띄어쓰기가 이상해요. 사기꾼들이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어도 자세히 보면 어딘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고객님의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띄어쓰기가 안 되어 있거나 배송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타가 있거나 해요. 진짜 쿠팡은 큰 회사잖아요? 그런데 이런 기본적인 맞춤법을 틀릴 리가 없죠. 문자 한 통 보내는데도 여러 사람이 검토하고 보내거든요. 그래서 맞춤법이나 문장이 이상하면 일단 의심해야 돼요. 다섯 번째, 발신번호가 수상해요. 진짜 쿠팡은 대표 번호인 일오칠칠 칠공일일이나 특정 지역번호로 문자를 보내요. 그런데 사기 문자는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휴대폰 번호거나 아니면 팔이로 시작하는 국제번호 또는 일오구구, 일육팔팔 같은 이상한 번호로 와요. 여러분, 쿠팡에서 문자 왔는데 공일공 번호면 그냥 바로 차단하고 삭제하세요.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문자가 오면 절대 누르면 안 되는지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이거 스크린샷 찍어두시거나 메모해 두시면 좋아요. 첫 번째, 배송 지연 또는 배송 실패 관련 문자. 고객님의 상품이 배송 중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재배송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 이런 문자요. 이거 정말 많이 오거든요. 실제로 택배를 기다리고 있으면 더 믿게 되고요. 그런데 진짜 쿠팡이면요. 배송 문제가 생기면 앱으로 알림이 와요. 그리고 쿠팡 앱에 들어가면 주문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굳이 링크를 보낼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문자가 오면 링크 누르지 말고 직접 쿠팡 앱을 켜서 확인하세요. 두 번째, 환불 또는 보상 관련 문자. 쿠팡 배송 지연에 대한 보상금 오천 원이 지급됩니다. 아래 링크에서 수령하세요. 이런 거요. 공짜 돈 준다는데 누가 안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속으시는 거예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쿠팡이 배송 지연됐다고 일일이 보상금을 주나요? 그것도 문자로? 안 그래요. 만약 정말 보상이 있다면 쿠팡 앱의 쿠팡페이로 자동으로 들어오거나 앱 내에서 알림이 와요. 세 번째, 계정 문제 또는 보안 문제 관련 문자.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 이후로 많이 받으시는 문자예요. 고객님의 쿠팡 계정에서 비정상적인 로그인이 감지되었습니다. 계정 보호를 위해 즉시 확인하세요. 이런 문자요. 이거 받으면 깜짝 놀라시죠? 누가 내 계정에 접속했나? 하면서요. 이것도 전형적인 사기 수법이에요. 불안감을 조성해서 빨리 클릭하게 만드는 거죠. 진짜 쿠팡이라면 이런 경우 이메일로도 알림을 보내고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게 해줘요. 문자 하나로 끝나지 않아요. 네 번째, 카드 발급 또는 대출 관련 문자. 고객님 명의로 쿠팡 제휴 카드가 발급되었습니다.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즉시 확인하세요. 이런 거요. 이거 정말 무섭죠? 내가 신청도 안 한 카드가 발급됐다니요? 하지만 이것도 가짜예요. 목적은 뭘까요? 여러분이 놀라서 링크를 누르면 거기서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거예요. 카드 발급 취소를 위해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하면서 주민등록번호, 카드번호, 비밀번호 다 입력하게 만들어요. 다섯 번째, 고객센터를 사칭한 문자. 쿠팡 고객센터입니다. 이번 개인정보 유출 사건과 관련해서 문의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렇게 전화번호가 적혀있는 문자요. 진짜 쿠팡 고객센터는 일오칠칠 칠공일일이에요. 이 번호가 아닌 다른 번호로 연락하라고 하면 일단 의심하세요. 그리고 진짜 쿠팡은 고객이 먼저 전화하게 하지, 먼저 전화 걸어서 개인정보 물어보는 일은 거의 없어요. 마지막 패턴은 쿠팡 체험단 선정 문자입니다. 체험단에 선정이 되었다면서 무상으로 상품을 제공받고 리뷰를 쓰면 건당 얼마를 주겠다는 문자예요. 요즘 들어 특히 많이 쓰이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이 여섯 가지 패턴만 기억하셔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기 문자를 걸러낼 수 있어요. 핵심은 뭐냐? 조급하게 만들고 개인정보를 요구하고 이상한 링크가 있다. 이 세 가지예요. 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안전한 문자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첫 번째, 링크 주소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문자에 링크가 있으면 누르기 전에 그 링크를 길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전체 주소가 보여요. 진짜 쿠팡이면 반드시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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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쿠팡 점 컴으로 시작해야 돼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다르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사기꾼들은 정말 교묘하게 만들어요. 얼핏 보면 구별이 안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지 확인하세요. 에이치티티피와 에이치티티피에스는 다른 거예요. 에이치티티피에스는 보안이 적용된 사이트라는 뜻이에요. 진짜 쿠팡은 당연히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쓰죠. 만약에 에이치티티피로만 시작하면 의심해야 해요. 두 번째, 발신자 번호를 확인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진짜 쿠팡은 일오칠칠 칠공일일이나 특정 대표 번호로 문자를 보내요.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개인 번호로는 절대 안 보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받은 문자에서 발신자 이름이 쿠팡으로 표시되어 있어도 안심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문자 발신자 이름은 임의로 설정할 수 있거든요. 사기꾼들도 발신자 이름을 쿠팡으로 설정해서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발신자 이름보다는 실제 전화번호를 확인해야 해요. 문자 화면에서 발신자를 터치하면 실제 번호가 보여요. 그 번호가 쿠팡 번호가 아니면 의심하세요. 세 번째, 문장과 맞춤법을 확인하세요. 진짜 쿠팡 문자는 문법이 정확하고 띄어쓰기도 맞고 어색한 표현이 없어요. 예를 들어 고객님의 주문이 정상적으로 배송 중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쓰여 있어요. 그런데 사기 문자는 고객님 주문이 배송 중입니다. 이렇게 띄어쓰기가 없거나 고객님의 주문을 배송이 진행합니다. 이렇게 문법이 이상해요. 또 긴급, 주의, 클릭 이런 식으로 느낌표를 많이 쓰는 것도 사기 문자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너무 정중하거나 격식을 차린 표현도 의심해 봐야 해요. 존경하는 고객님, 귀하께서는 이런 표현들요. 진짜 쿠팡은 그렇게까지 격식을 차리지 않거든요. 간단하고 명확하게 고객님 정도만 써요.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대부분이 사기 문자는 걸러낼 수 있어요. 링크 주소, 발신자 번호, 문장과 맞춤법. 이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절대 링크를 누르지 마시고 직접 쿠팡 앱을 여세요. 아니면 네이버나 구글에서 쿠팡을 검색해서 공식 사이트로 들어가세요. 그게 가장 안전해요. 문자로 온 링크를 누르는 건 정말 위험해요. 왜냐하면 그 링크가 어디로 연결되는지 우리는 모르거든요. 겉으로는 쿠팡 사이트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가짜 사이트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공식 앱이나 공식 사이트를 직접 찾아서 들어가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스미싱이나 피싱을 구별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톡에 보호나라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를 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운영하는 정보보호 사이트인데 스미싱, 피싱 서비스를 클릭하시고 피싱 사이트 주소나 의심되는 문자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악성 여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악성 코드를 판별하기 위한 시티즌 코난이나 피싱 아이즈 같은 앱을 깔아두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약에 실수로 링크를 눌렀거나 개인정보를 입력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당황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돼요. 첫 번째, 통신을 차단하기 위해 비행기 모드를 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시티즌 코난이나 피싱 아이즈 같은 백신 앱으로 악성 앱 검사 및 삭제를 합니다. 만약에 링크를 눌렀더니 앱 설치 화면이 떴고 그걸 설치하셨다면 그게 악성 앱일 수 있어요. 악성 앱은 여러분 휴대폰의 정보를 몰래 빼내가거나 문자 메시지를 가로채거나 심지어 통화 내용까지 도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 보안 앱으로 검사를 해야 해요. 또한 피해자의 번호가 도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이용 중인 통신사에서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쿠팡 등 쇼핑 사이트의 비밀번호를 변경합니다. 만약에 사기 사이트에서 쿠팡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셨다면 사기꾼들이 이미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쿠팡 계정에 접속해서 나쁜 짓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바로 비밀번호를 바꿔야 해요. 쿠팡 앱에 들어가서 마이 쿠팡 설정, 비밀번호 변경 이 순서로 들어가시면 돼요. 새 비밀번호는 이전에 쓰던 거랑 완전히 다르게 복잡하게 만드세요. 영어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섞어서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카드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즉시 카드사에 전화하세요.
여러분이 쓰시는 카드 뒷면에 보면 고객센터 번호가 있어요. 거기로 전화해서 사기 사이트에서 카드 정보를 입력했어요. 카드 사용을 정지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카드사에서는 즉시 그 카드를 정지시켜줘요. 시간이 생명이에요. 빨리 연락할수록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일일이 경찰이나 일일팔 한국인터넷진흥원으로 신고하세요. 사이버 범죄는 경찰청 사이버 안전국에서 담당해요. 인터넷으로 사이버캅을 검색하시면 신고 사이트가 나와요. 거기서 온라인으로 신고할 수 있어요. 아니면 가까운 경찰서에 직접 가셔서 신고하셔도 돼요. 받은 사기 문자, 스크린샷, 입력한 정보, 피해 내역 같은 거 준비하시면 신고하는 데 도움이 돼요. 경찰이 수사해서 사기꾼을 잡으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또 쿠팡 고객센터에도 알려주세요. 다시 한번 쿠팡 고객센터 번호는 일오칠칠에 칠공일일이에요. 전화해서 사기 문자를 받았어요. 제 계정 보안을 강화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쿠팡에서도 여러분 계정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줘요. 그리고 쿠팡에서는 이런 사기 사례를 수집해서 다른 고객들에게도 알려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고하시는 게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여러분, 피해를 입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빠르게 대처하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숨기면 안 돼요. 사기는 누구나 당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빨리 신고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자, 이제 평소에 쿠팡이나 금융기관에서 연락이 왔을 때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 절대 문자나 카카오톡에 있는 링크를 바로 누르지 마세요. 대신에 직접 쿠팡 앱을 열거나 네이버나 구글에서 쿠팡을 검색해서 공식 사이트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거기서 주문 내역이나 알림을 확인하시면 돼요. 만약에 정말 쿠팡에서 보낸 문자라면 앱에도 같은 내용이 있을 거예요. 배송 지연이면 앱에도 배송 지연 안내가 있고 환불이면 앱에도 환불 내역이 있어야 정상이에요. 앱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문자만 왔다? 그럼 백 퍼센트 사기예요. 두 번째, 의심스러우면 쿠팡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하세요. 번호는 일오칠칠에 칠공일일이에요. 이 번호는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전화해서 이런 문자를 받았는데 쿠팡에서 보낸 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확인해줘요. 중요한 건 문자에 적혀있는 번호로 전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번호는 사기꾼 번호일 수 있거든요. 반드시 여러분이 직접 찾은 공식 번호로 전화하세요. 세 번째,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연락이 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전화나 문자로 받은 내용을 그대로 믿지 마시고 여러분이 직접 은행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신한은행입니다.
고객님 계좌에서 이상 거래가 발견됐습니다 라는 전화가 왔어요. 그럼 일단 끊으세요. 그리고 신한은행 카드 뒷면에 있는 고객센터 번호로 직접 전화하세요. 방금 이런 전화를 받았는데 제 계좌에 문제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진짜 은행이었다면 고객센터에서도 같은 내용을 확인해 줄 거예요. 만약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면 그럼 아까 받은 전화는 사기였던 거죠. 네 번째, 금융기관이나 쿠팡은 절대로 전화나 문자로 비밀번호, 계좌번호, 카드번호, 인증번호를 물어보지 않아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만약에 누군가 전화해서 본인 확인을 위해 카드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예요. 바로 끊으세요. 진짜 은행이나 쿠팡 직원이면 여러분이 직접 은행 지점이나 고객센터로 오시라고 안내하지 전화로 중요한 정보를 물어보지 않아요. 다섯 번째, 지금 당장 처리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고 협박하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진짜 은행이나 쿠팡은 고객을 협박하지 않아요. 확인해 주세요, 처리해 주세요 정도의 안내만 하지 지금 안 하면 계좌가 막힙니다. 지금 안 하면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협하지 않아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협박하면 그냥 바로 끊으시고 경찰에 신고하세요. 사기꾼들은 여러분을 조급하게 만들어서 실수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거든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정리하면 이거예요. 의심스러우면 직접 확인하세요. 문자나 전화로 받은 내용을 그대로 믿지 말고 여러분이 직접 공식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거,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마지막으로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기 문자의 특징을 기억하세요. 긴급함을 강조하고 개인정보를 요구하고 이상한 링크가 있고 맞춤법이 틀리고 발신번호가 이상하면 의심하세요. 두 번째, 절대 문자나 카카오톡의 링크를 바로 누르지 마세요. 항상 쿠팡 앱을 직접 열거나 공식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세요. 이것만 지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기를 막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의심스러우면 직접 확인하세요. 쿠팡 고객센터 번호 외워두시고요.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문자에 적힌 번호로 전화하면 안 돼요. 네 번째, 절대로 전화나 문자로 비밀번호, 카드번호, 계좌번호, 인증번호를 알려주지 마세요. 진짜 쿠팡이나 은행은 이런 정보를 물어보지 않아요. 다섯 번째, 만약에 실수로 링크를 눌렀거나 정보를 입력했다면 즉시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카드사와 경찰에 신고하세요. 빠르게 대처할수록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 사기는 누구나 당할 수 있어요. 똑똑한 사람도 조심하는 사람도 당해요. 왜냐하면 사기꾼들이 정말 교묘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내용 기억하셔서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연세 많으신 부모님들은 이런 사기에 더 취약하시거든요. 가족이 함께 알고 있으면 서로 보호할 수 있어요. 혹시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이런 문자 받으면 어떡하지? 걱정되시죠? 그럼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세요. 그리고 엄마, 아빠, 이런 문자 오면 절대 누르지 마시고 나한테 먼저 물어봐요. 이렇게 말씀해 드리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클릭하세요. 지금 확인하세요. 빨리 처리하세요 라고 말하면 두 번 생각하세요. 정말 긴급한 일이면 직접 확인해도 늦지 않아요. 조급함은 사기꾼의 무기예요. 여러분의 무기는 침착함이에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돈도 중요하고 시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안전이에요. 오늘 배운 내용으로 안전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